9월 22일 공시모아입니다. 대한조선이 두 건의 계약을 공시했어요. 2,395억의 원유운반선 2척을 수주했고 4,753억의 원유운반선 4척을 수주했어요. 전년도 매출액의 66.5%에 해당하는 대규모 실적이에요. DL이앤씨가 4,187억 주택정비사업을 수주했어요. 전년도 매출액의 5%예요. HD현대일렉트릭이 2,580억 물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. 전년도 매출액의 7.8%예요. 제이알글로벌리츠의 25년 상반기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26.8% 증가했어요. 24년 상반기 242억이고 25년 상반기 307억이에요. 세원정공의 연간 사업 실적이 탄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23년 6월에 당기순이익이 313억 적자였지만 24년 6월에 550억 흑자, 25년 6월에 487억 흑자를 기록했어요. 이지스 레지던스리츠의 실적은 급격히 악화되고 있는 모습이에요. 24년 상반기 당기순이익이 337억이었는데 25년 상반기는 35억으로 89.7% 감소했어요. 코스닥 시장 공시입니다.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66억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. 전년도 매출액의 308%에 해당해요. 세보에미씨가 SK에코플랜트와 832억의 공사 계약을 체결했어요. 전년도 매출액의 10.6%예요. VM의 최대 주주가 변경되었어요. 기존 최대 주주인 김남헌 씨가 보유 주식의 64%를 매각했어요. 바이넥스가 공장 증설 사업에 557억을 투자해요. 자기 자본의 31%에 해당하고 투자 기간은 26년 11월 30일이에요. 아바텍이 발행 주식의 12.4%에 해당하는 194만 주, 168억을 소각해요. 이상 공시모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